자, 오늘은 와이프가 출산한 날이고요. 전 이제 운동을 다 끝내고 집에서 일곱 시 십 분, 십오 분쯤에 병원으로 출발을 합니다. 자기는 기분이 어때?
아무렇지 않아. 언제쯤 떨려올까? 아직까지는 떨리는 것도 없고. 오늘 잠 많이 안 잤으니까 수술하고 나서 잠 많이 자면 좋겠다. 그리고 물 먹을 수 있을 때 딱 눈 떴으면 좋겠다. <laughs> 오는 거 처음이네. 여기로 갔어. 어, 어디야?
아,
어디로 가? 오늘 입원해야 되는
안녕하세요.
성함이
윤수.
윤수아예요.
아, 잠시만 앉아 계세요.
네.
네. 안녕하세요.
입원 약정서 다 쓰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육 층 올라가시면 병실 안내해 주실 거고
아, 네.
아, 네.
이따 수술 삼십 분 전에 내려오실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주차는 하셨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윤수아요.
네, 계시군요. 이쪽으로 오세요.
오, 바로 앞이다.
어, 되게 크다.
우와.
여기 안에 그 한복복 있어요.
네. 네네네.
위아래 속옷은 다 탈의해 주시고 저것만 입고 계시면 저희 준비해서 다시 올게요.
네. 네. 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 오, 넓다.
엄청 크네.
오, 운동하기 딱 좋아.
지금은 이게 기계가 대신
음.
음.
해준다고 보시면 되세요. 수아님, 팔에 항생제 테스트 한번 확인 한번 할 거예요.
네? 네. 네.
아, 좋습니다.
괜찮아요. 아니.
네.
감사합니다.
네. 쉬고 계실게요.
네. 안 떨려?
음. 화장실 가고 싶나?
내려갑니다. F층, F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
아, 이렇게
아, 그래요?
들어가실 거예요.
이렇게 바로인가요?
안녕.
더 잘할 거야. 쫄지 말고.
알겠어. 잘 낳고 올게.
화이팅.
안녕.
윤선이 보자고요.
아, 네네. 아, 저 와이프 괜찮아요?
네네네네.
아.
열 시 공이 분에 여자애기예요. 응. 불러보세요.
음.
뭔들?
네. 뭔데? 뭔디야?
안아보실래요?
아, 제가 안 와봐도 될까요?
네, 여기 여기다 두고.
아유.
옳지. 옳지.
찍어드릴까요? 걸어보세요. 여기다 둘게요.
몇 킬로로 태어났나요?
몸무게는 이제 신생아실 올라가서 잴 거고요.
아, 네.
아기는 이제 여기에 팔 거고요.
아, 네. 머리를 넣.
제가 잡을게요.
아. 이, 음, 네.
잠깐만. 이제 같이 올라갔다가 아기 입원 설명 듣고 복도로 내려오시면 돼요.
아.
똑같이. 지금부터 한 이삼십 분 더 걸릴 거예요.
네.
아빠 따라오세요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기는 신생아실 들어갈 거고요.
아, 네네.
아빠는 여기서 잠깐만 대기해 주세요.
네.
시월 사일 열 시 공이 분에 출생한 삼 점 일삼 킬로그램 여자아가고요. 지금 울음소리 들리는 거 우리 아가예요. 그래서 잘 울고 건강, 지금 외형상 특별한 기형은 안 보이고요.
아, 네네, 다행이네요.
저희가 추가적으로 문제되는 사항 있거나 이러면 바로 연락드릴 거예요.
음, 네네.
다른 문제는 없었고요. 피도 많이 안 나고 괜찮았어요.
아, 너무 다행이에요.
이제 환자 나올 거고 조금 이따 들어갈 거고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지켜보고 올갈 거예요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여기는 자기한테
애기 봤어? 안 울었어, 여보?
울 정신이 없었어. 제일 불편한 데가 어디야?
어깨.
어깨? 어깨가? 왜?
몰라. 고통이 글로 그 전이 된 거래. 보냈어?
어, 양가 어른들께 다 보내드렸어. 나도 닮은 거 같고 자기도 닮은 거 같고.
쪼만하지?
진짜 쪼만해.
애기 머리 나오자마자 울었어. 그래서.
엄청 우렁차더만. 발이 내 발 같지도 않고.
여기 손 가슴 앞에 모아주시고요. 옆으로 옮겨요. 자, 옆에 사이드 잡으시고 꼼틀 한번 해보실까요? 어, 자, 오, 오, 잘하셨어요. 이분 바꿀 거예요. 자, 잠깐만 우리 사모님 배 좀 봐야 되는데.
아, 네.
아, 왜요? 오늘은 조금 이렇게 배 좀 만질 거예요. 어, 어허, 되셨어, 되셨어. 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어, 어, 많이 아프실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배를 만지는 게 중요해요. 자궁 수축 때문에 그래요. 어. 자,
내가 해줄까?
괜찮은데 저기 이거 아니야 또? 여기가 제왕절개를 했잖아.
응.
제왕절개 순서가 어떻게 돼?
들어가서 여보랑 헤어지고 들어가서 바로 태동 검사를 하고, 근데 태동 검사할 때 여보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야.
응, 응.
그래서 몇, 불러드릴까요? 그래서 아니요, 괜찮아요. 네, 이랬거든. <laughs> 한 십 분? 그거 하고 수술실 가서 뭐 액을 엄청 많이 넣던데 여기다. 그게 좀 아프, 따끔따끔 아프다고. 그래서 그냥 좀 아팠어. 조금, 어, 좀 아프네 정도? 그리고 그거 하다가 마취쌤이 오셔서 옆으로 누워서 새우등을 하라고 한 다음에 마취 그거 약을 넣어주셨어. 후기 봤을 때 다른 병원은 막 빨개 벗겨서 침대에 빨개 벗기운다 막 이런 데도 있었는데 나는 다 덮어주던데?
어, 그래?
그 이것도 그냥 위로만 올려주고 여긴 그대로고 아래도 다 엉덩이 같은 데 다 덮어주고 마취 주사할 때.
음,
그래서 하나도 춥지도 않았고 수치스럽지도 않았고, 그리고 마취 주사도 누구서 다리가 뭐 저릿저릿하고 시릴 거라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도 없어서 다리 안 아프세요? 막 이래서 내가 저 하나도 안 아픈데요? 이랬더니 어이? 이러더니 그러다가 이제 점점 조금 마취되고, 그리고 막 여기 칸막이 다 쳐주고 의사쌤이 오셔가지고 이제 수술한다고 해가지고 수술해서 배 자르는데
음.
어, 막 자르는 느낌 나고 막 근육 안에 당겨지니까 그거 막 느낌 나고 하다가 어, 난 이상하게 왜 자꾸 오징어 타는 냄새가 났는지 모르겠어.
막 뭘 불로
아니야, 분명 칼로만 했을 텐데 왜 그런 냄새가 났지? 내가 무슨 비린내를 그렇게 느낀 건가?
피비린내가 그렇게 느껴진 건가?
그러니까 어, 난 계속 오징어 타는 냄새 같은 게 났어. 간호사 쌤이 와가지고 갑자기 이제 애 나올 거라고 이제 꺼낼 건데 애 머리만큼만 잘랐기 때문에 배를 누르는, 누를 거래, 애 꺼내면서.
어, 음,
그래서 그거가 아마 느껴질 거라고. 그래서 네 이랬는데 배를 자르고 애 머리가 나오자마자 애가 응애한 거야.
음.
그래서 간호사 어, 아직 머리밖에 안 나는데 애가 운다고 막 <laughs> 그러면서 배 막 누르시던데.
뭐 빠져나가는 느낌은 났어?
아니. 근데 나는 애가 나가자마자 갑자기 여기가 진통이 엄청 왔어.
어깨 갑자기.
어깨랑 쇄골이 너무 아- 갑자기 아프고 막 갑자기 막 숨 안 쉬어질 정도로 답답해가지고 내가 너무 애 보여드릴게요 하고서는 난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내가 마취쌤한테 저희가 너무 아프다고. 근데 이게 나는 손이 손이 묶여 있었거든, 양쪽이. 그래서 내가 어깨가 너무 아프다고 했더니 진통이 아마 전이 된 걸 거라고 뭐 이러더라고.
손은 언제 묶은 거야?
처음부터 마취하고.
칸막이랑 같이 진행된 거네.
그런 거 같은데? 근데 내가 이렇게 묶인, 묶이자마자 코가 너무 가려운 거야. 그래서 내가 저 코가 너무 간지러워요. 이래가지고 마취쌤이 막 휴지로 막 박박박박박 해줬어. 근데 아니요, 고태가 아니라 속이 가려워요. 이래가지고 콧구멍 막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. 그리고 애 여기서 의사쌤이 먼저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지고 한번 보여주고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애를 거꾸로 이렇게 들고 오니까 그래서 내가 아, 아, 애다 이러고서는
막 엉덩이 안 때리셨어?
안 때린 것 같아.
맞아.
애가 나오자마자 울었어, 얘는.
원래 옛날 어른들은 막 애 나오자마자 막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게 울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애 울리. 근데 얘는 진짜 얼굴 빼자마자 울던데?
급했네. 성격이,
그러고서는 저기 가서 막 애 이제 닦아주고 처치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애가 막 계속 막 기침하고 막 울고 기침하고 울고 막 이러더라고. 그러다 닦아가지고 이렇게 싸서 여보가 본 모습대로 싸서 일로 간호사분이 데리고 와서 얼굴에 대주고 뭐 이름 불러보세요 막 이러고 난 여기가 너무 아픈 거야.
음, 음,
본드야 본드야 막 이러니까 우는데 내가 본드야 하면 멈추더라고 울음을.
맞아. 좀 뭔데 하면 반응은 하더라고.
응. 그러게 불러준 적이 없는데 별로. 그래서 목소리가 반응이 되나 봐.
알고 있나 봐.
응, 그래서 여기 얼굴 대드릴까 해서 네 이랬는데 어, 난 진짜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. 그래서 한참 보여주고 한참 대주고 그리고 손으로 한번 이렇게 만져보고 불 그러고 갔어.
그럼,
그리고 가서 재워드릴까요? 이래가지고 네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근데 너무 아프니까 그냥 빨리 재워줬으면 좋겠다고 자고 일어났는데 내가 계속 아 여기가 너무 아픈데 왜 그러냐고 했더니 그냥 남편분한테 여기 계속 주물러 달라고 해서 여보가 주물러 주니까 지금은 이제 안 아파.
아, 지금은 아예 안 아파?
응.
어, 다행이다.
지금은 괜찮아. 또 여기 나 여기 아프다는 후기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. 그리고 회복실에서는 뭐 없었잖아, 그치?
그냥 혈압 떨어지기만 기다렸지.
응. 근데 회복실에서는 내가 막 뭐가 배고 배고픈 느낌이었거든. 그러니까 뭔가 허한
응, 응, 응.
배고프다고 표현을 했나? 그냥 뭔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막 이런 느낌?
그럼,
근데 지금은 아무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고
그럼 아까 회복실에서 제일 먹고 싶었던 건 뭐야?
고구마랑 빵이랑 막 이런 거 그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 근데 여기 올라와서 간호사 쌤이 여기 배 눌렀는데 내가 간호사 쌤이 손 잡았거든. 너무 아프다고.
아, 진짜?
어, 내가 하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내가 울은 건데 너무 아파서.
상처 부위를 이렇게 누르시는 거, 아, 안 아플 수가 없지.
그러니까 아, 너무 아팠어 그게. 다시 생각해 너무 아파. 근데 또 안 되잖아 그거.
너무 아파.
아, 웃으면 안 돼.
마취가 풀리면서 배가 좀 아프기 시작하는데 생리통 정도? 생리통 좀 약한 정도? 배 생리통은 잘 참는데 허리 생리통은 내가 못 참아서 약을 먹거든 항상.
그럼 이거는 배 생리통,
근데 이거는 우선은 나 아직 허리는 괜찮고 배로만.
이건 배 생리통 좀 약한 정도?
응,
아픈 걸 잘 참는 사람이 느끼는 거에 약한 정도?
응. 그리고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한번 근육이 수축되는 느낌이 확 와. 그게 자궁이 수축이 되는 것 같은데 그때 너무 배가 아파.
음,
근데 그때 이렇게 찡그리는 거야. 그래서 그때 폐 아까 이거 뭐 무통? 이거 눌렀었고.
음, 음, 음. 제왕절개 생각했던 것보다 뭐 후기 봤던 것보다 어때?
근데 원래 이틀 차부터 엄청 아프다고 하니까 지금은 내가 진통제를 계속 달고 있잖아. 그래서 진짜 찌는 오늘 밤부터 내일 이제 이거 소변줄 빼고 뭐 하면서 또 걸어야 되고 막 이럴 때 엄청 아프다고 하거든. 근데 아직까지는 안 아파.
수술 자체나 그런 거는 괜찮았던 거야?
나는 수술실 들어가면 내가 엉엉 울 줄 알았거든. 너무 긴장하고 무서워서. 근데 내가 진짜 하나도 긴장도 안 하고 막 그러니까 어 근데 사모님 왜 이렇게 씩씩하시냐고 막 <laughs> 왜 이렇게 컨디션도 되게 좋으시네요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막 긴장 많이 하셨어요? 그래서 아니요 이랬더니 막 웃으셨어. 수술 많이 해보셨어요? 이래서 아니요 저 처음 해보는데요. 내가 이랬지. 뭐 모르니까 아마 그랬나 봐. 긴장도 끝까지 안 됐고 무섭지도 않았고 막 엄청 춥고 막 마취할 때 막 그때 엄청 막 사람들 많이 운다 했거든? 근데 나는 춥지도 별로 않았고 마취할 때도 아무 생각 없었고. 네, 네.
네.